나라가 있고 신앙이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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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가기 위해서는 신앙이 있어야 가겠지요.
아멘.
그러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나라라고 하는 울타리가 있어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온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금 현재 정말 심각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그냥 아이, 설마 설마 대한민국이 사회주의 되겠어? 연방정부가 되겠어? 근데 지금 현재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아마 목사님들과 한국 교회와 문재인 대통령과 아마 결탁이 될 거라 이렇게 보는 거죠. 손잡자. 왜냐하면 기독교를 제치고서는 사회주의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아마 이제서 조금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봤더니 천주교 신부들이 지금 현재 사회주의 연방정부의 핵심을 이루는 주축인물이 됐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알았느냐? 이번 신부가, 천주교의 신부가 이걸 회개하고 고백을 했어요. 지금 현재 신부들이 지금 현재 연방정부 사회주의 이념에 빠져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을 지금 돕고 있다는 거예요. 그 핵심 인물들이 신부들이래요. 신부. 아멘.
아멘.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이 캐토릭이잖아요. 그분이 천주교 신도 출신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현재 이렇게 어쨌든 심각할 때, 그래서 무슨 얘기가 돌아오냐면 아마 기독교랑 손잡고서다가 지금 현재 손잡고 어쨌든 어느 정도의 약속을 교회를 지켜주겠다 막 이렇게 하고서 아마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그건 그렇게 했다면 끝장 다 나는 거죠. 어쨌든 우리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지금 현재 매일 매일 지금 뉴스에 안 나와서 그렇지, 지금 현재 광화문에는 지금 현재 밤을 새면서 진짜 내가 봐도 안타까울 정도로 이제 전광훈 목사님 측에서 자기 그 교회에서 교회 헌금을 가지고 김밥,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애국자들이 이제 그 태극기 부대에서 이제 지원을 해가지고 김밥을 말아서 김밥을 주고 주먹밥을 주고 이제 지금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우리를 기도로 다 도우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저는 본문 말씀에 근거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 안에는 진정한 그리스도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멘.
그런데 교회 안에는 뭐가 있느냐? 교회 안에는 곡식 있고 가라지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자, 마태복음 3장 25절. 마태복음 3장 25절에 보니까 교회 안에는 곡식이 있고 가라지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곡식이 있고 가라지가 있다는 거예요. 또 알곡이 있고 쭉정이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마태복음 3장 12절이죠. 자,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은 불에 태우라. 이게 알곡과 쭉정이가 교회 안에 있다는 거지.
아멘.
자, 그렇다면 알곡은 천국의 구성원이지만 쭉정이는 지옥의 구성원이지.
아멘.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는 알곡이요. 낡은 알곡이요. 아, 그러면 좋지. 진짜 말씀과 성령의 통치를 받은 사람은 알곡이겠지. 절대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을 아는 것이 믿는 걸로 착각하면은 그게 바로 쭉정이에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교회는 또한 곡식이 있고 가라지가 있고 알곡이 있고 쭉정이가 있는 반면 또 뭐가 있느냐? 양이 있다는 거예요. 양이 있고 염소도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마태복음 25장 31절.
아멘.
자, 마태복음 25장 31절. 자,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이게 이제 일곱 나팔 불려질 때 공중 강림하시는 거예요. 공중 강림하시는 거지. 몇 번째 나팔 불리면? 일곱 나팔, 마지막 나팔이라고 그랬지. 자, 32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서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아멘.
양은 오른편이지. 오른편은 천국 갈 사람이지. 천국의 구성원이지.
아멘.
염소는 왼편이래.
아멘.
왼편은 어디를 의미하는 거냐? 지옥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지옥의 구성원이지. 아멘. 결론적으로 알곡 곡식 양은 천국의 구성원이지만 그러나 가라지와 쭉정이와 염소는 지옥의 구성원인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 교회 안에는 이와 같이 두 그룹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은 알곡, 곡식, 양, 쭉정이, 가라지, 염소가 누구냐?
세상 영에 사로잡혀서 무슨 영? 세상 영. 세상 영은 뭐요? 마귀의 영이지. 자, 고린도전서 2장 14절. 세상 영에 사로잡혀서 이끌림을 받는 사람. 그래서 분별력을 잃어. 자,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아니 12절이구나. 12절. 2장. 고린도전서 2장 12절. 10절부터. 자, 시작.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은 누구요? 성령님이지. 세상에서 오는 영은 뭐요? 마귀의 영이지. 귀신이지. 악한 영이지.
아멘.
받지 아니하고 우리는 성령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멘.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들을 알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믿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누가? 성령님이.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믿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는 그걸 분별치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멘.
자, 13절. 우리가 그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치는 말로 아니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는 것으로 하나니 영적이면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리라. 아멘.
아멘.
성령은 진리와 비진리, 마귀의 역사와 성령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세상영은 그러한 분별력을 흐리게 해가지고 미혹되게 한다는 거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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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해서 내가 예수를 믿는 사실을 예수를 현찮게 믿는데도 아주 옳게 믿는 것처럼 착각에 빠지게 한다는 거지. 아멘.
아멘.
진짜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는데 세상 영에 사로잡힌 사람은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해도, 교회만 다녀도 나는 천국 갈 거야, 이런 착각에 빠지게 해서 신앙을 흐리게 만든다는 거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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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천안순복음중앙교회 여러분들은 정말 성령에 사로잡혀 성령이 주신 분별력을 가지고 아멘, 진리 위에 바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예배를 드려요. 우리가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려.
아멘.
예배를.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예배를 이 모습이 뭐예요? 예배지.
아멘.
아멘. 그런데 예배는 형식이 있고 알맹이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예배의 근본 정신이 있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근본 정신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지.
아멘.
아까 내가 마음이 진짜 내가 울컥했던 것은 우리 김혜영 집사님이 찬양을 드리는데 의연이가 와가지고 지 엄마 다리를 붙들고 가만히 어머니가 반응이 없으니까 땅에 출썩 주저앉아가지고 거기서 고개를 푹 숙이고 그래도 엄마 다리를 붙들고 안 놓는 거예요. 의연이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붙들면은 얼마나 좋을까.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배를 드리는 모습은 있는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모습은 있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 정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내 안에 없다는 거지. 이것은 뭐요? 껍데기만 있는 거지. 아멘. 예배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의 표현이 예배잖아. 아멘. 그렇다면 예배로 끝나는 게 아니요. 대개 그래요. 이 세상적 마귀는 여기서 착각에 빠지게 만들어. 이제 목사님이 축도를 해야. 축원하나이다. 그러면 나 오늘 예배 잘 마쳤어. 그래서 안정감을 가져. 신앙의 안정감을 가져. 나 오늘 성공했어. 나 예배 잘 드렸어. 바로 이것이 분별력을 잃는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끝이 아니라 이제 축도가 마치잖아. 그럼 그때부터 예배가 들어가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돼.
아멘.
성전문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된다 이거예요.
아멘.
이것이 산 예배라는 거예요.
아멘.
산 제사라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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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로마서 12장 1절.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어야 되겠죠.
아멘.
잘 보세요. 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뭐를 얘기하고 있느냐? 여러분들이 예배를 마치고 성전문을 나가잖아.
아멘.
그렇다면은 성전 안에서 맨날 여러분들이 빛을 발해봐. 무슨 소용이 있어? 어둠 있는 곳에 가서 빛을 발해야 여러분들이 진정한 효과가 있을 거 아니요?
아멘.
세상의 빛이라는 거지.
아멘.
성전 안에서의 빛이 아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거지.
아멘. 아멘.
세상은 지금 캄캄하지.
아멘.
어둠이지. 밤중이지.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빛이 돼야 되겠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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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불이 돼야 되겠지.
아멘.
빛이 되라. 빛은 뭐요? 빛은 뭐지? 하나님의 말씀이지.
아멘.
내 말이 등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등불과 같다는 거예요.
아멘.
어둠을 비치는 등불과 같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그것에 그 빛이, 말씀이 빛이 돼서 어둠이 다 사라진다는 거지.
아멘.
어둠은 뭘 얘기하냐면 마귀의 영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빛은 하나님의 영역을 얘기하는 거고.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래서 특별히 우리 권사님, 집사님 여러분들이 이제 성전문을 나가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말씀 위에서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세상으로 땅으로 내려오지 아니하고 말씀을 믿음으로 말씀 위에서 살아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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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 여러분들의 삶이 세상의 빛이 되는 거야.
아멘.
지금 오늘날 그렇지 못하니까 아마 유주 아빠는 아마 그런 우리 기독교인들 욕하는 사람들 많이 봤을 거예요. 왜 기독교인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왜 개목사라고 하고 개독교라고 하고 왜 그렇게 욕을 하느냐? 말씀대로 못 사니까 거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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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것은 뭐냐? 교회 안에서만 예배가 아니야.
아멘.
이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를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전문을 나가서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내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야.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진정한 예배는 뭐냐? 세상 나가서 여러분들의 사는 삶이 예배가 되는 거지.
아멘.
그래서 삶 제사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의 삶이 예배가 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말씀을 믿음으로 말씀 위에서 말씀을 살아날 때, 할렐루야.
아멘.
누가 얘기해도 안 해도 그렇지 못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거품을 물고 욕하고 손가락질하고. 여러분 도덕과 윤리를 지키고 경우에 빠지지 않고 살아도 남한테 욕지거리 안 먹지. 아멘?
아멘.
도덕 윤리 잘 지키고 경우에 안 빠지면 누가 욕지거리 안 해. 아멘.
아멘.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그것만도 못하니까 손가락질하고 욕먹는 거 아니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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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가장 의로운 삶이 뭐냐? 가장 바른 삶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세상에서 말씀을 살아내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빛이 드러나겠지.
아멘.
또 빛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고 또 예수님이 빛 아니요.
아멘.
내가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 그랬지. 아멘. 예수님이 빛이지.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말씀이 드러나고 예수님이 드러나야 되겠지.
아멘.
진리가 드러나야 되겠지.
아멘.
자, 어디 가면 우리 신집사님을 보면 아이고 저기 사장님은 예수 믿으신가 봐. 예, 나 예수 믿은 지 오래됐습니다. 나 진짜 예수 믿어요. 그 정도가 돼야 되겠지.
아멘.
아멘. 얘기를 안 해도 세상 사람들이 아, 저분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야. 드러나는 거지.
아멘.
이게 빛이야. 말해서가 아니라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거지. 이게 빛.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이야. 진짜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지.
아멘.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뭐냐? 교회만 다닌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예수를 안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교회만 다니는 것은 교인이지. 예배를 보러 가니까 예배를 보러 가는 거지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지. 여러분, 예배는 드리는 거야.
아멘.
교회는 보러 가는 것도 아니고 다니러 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가는 거지.
아멘.
아멘. 자, 진정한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예수님이 누구라고? 하나님의 독생자지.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같이 저를 따라해 주세요. 나의 죄를 담당하시고 내가 죽어야 할 죽음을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나의 주가 되신 거, 이걸 믿는 거지. 아멘. 다른 걸 믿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믿어야 할 신앙의 믿음의 핵심의 키포인트가 뭐냐? 예수님께서 내 죄를 담당하시고 내가 죽어야 죽음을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나의 주 그리스도 구원자가 되신 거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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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야. 진짜 우리 믿어야 돼요.
아멘.
참 제가 나는 그래요. 우리 천안순복음중앙교회 정말 우리 전성도 믿으시기를.
아멘.
아는 걸로 아는 것이 믿는 거라고 착각하지 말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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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믿으시기를.
아멘.
진짜 예수 믿으세요.
아멘.
진짜 예수 믿으세요.
아멘.
뭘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내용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내 죄를 담당하시고 내가 죽어야 할 죽음을 대신 죽으셨다 3일 만에 부활해서 나의 구주가 되신 걸 나는 믿습니다.
아멘.
누가 내 목을 자른다고 할지라도 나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걸 나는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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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현준이가 아주 말씀을 잘 듣네. 고개를 끄덕끄덕하면서 아멘. 잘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니, 모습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 얘기를 안 해서가 나 잘 듣고 있는데 얘기를 안 해도 그냥 아멘 하고 크게. 할렐루야.
아멘.
자녀가 올바르게 신앙생활 하는 걸 보면은 그 어머니가 얼만큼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는가를 알 수 있어요.
아멘.
자녀가 아무리 세상 지식은 똑똑해도 신앙생활에 개차반이면 엄마가 개차반인 거예요. 신앙생활은 학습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자녀들은 그 부모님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보고 배우는 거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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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시기를.
아멘.
재산 유산 남기지 말고 아무 쓸데없는 거야. 죽을 때는 공수래 공수거지. 우리 유주 아빠. 그치? 다 쓸데없는 거야. 있을 때만 필요. 우리가 살아있을 때만 필요한 거지. 우리가 천국 갈 때는 다 놓고 가는 거 아니야?
아멘.
뭐만 가지고 와? 믿음만 가지고 가는 거지.
아멘.
믿음만 가지고 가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믿음만 가지고 가는 거지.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뭐냐? 첫째, 육신의 생각을 쫓지 마라. 다 같이 육신의 생각을 쫓지 말자. 자, 오늘 본문 말씀 8절. 자, 로마서 8장 8절. 8절. 자, 시작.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자, 육신에 있는 자들, 육신의 생각을 쫓지 마라. 육신의 생각을 쫓지 마라. 자, 육신의 생각이 뭐냐? 육신의 생각이 뭐냐? 육신의 생각, 생각하는 거지.
아멘.
육체의 소욕이지.
아멘.
소욕, 욕심이지. 육체의 소욕. 아멘.
아멘.
육체의 욕심, 육체의 소욕. 육체의 욕심, 육체의 소욕. 자, 우리 갈라디아서 5장 그 16절 17절에 보면 육체의 욕심, 육체의 소욕이라고 나오는데 오늘 육체의 생각과 같은 말이요. 육체의 생각이 육신의 생각, 육체의 소욕, 또 육체의 욕심, 이게 다 같은 말이지. 자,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 나오지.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자, 육체의 성욕, 육체의 소욕, 육체의 소욕이 있지. 소욕. 자, 육신의 생각이 뭐냐? 육체의 욕심, 육체의 소욕이라는 거예요.
아멘.
자, 이게 뭐냐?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지.
아멘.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뭐지? 죄의 뿌리지.
아멘.
죄성이지.
아멘.
탐심이지. 탐심, 탐심, 탐하는 마음.
아멘.
아멘. 결론적으로 탐심이 뭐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아멘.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사랑하는 게 탐심이야.
예.
아멘.
아멘.
대개 그렇잖아요. 자, 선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선한 일을 하지.
아멘.
악한 생각을 하게 되면 악한 행동을 하게 되고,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선하냐 악하냐로 나타나게 되겠지.
아멘.
자, 그렇다면 오늘 육체의 생각을 하게 되면 육체의 일을 하겠지.
아멘.
육체를 쫓아 살겠지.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육체의 소욕을 쫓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는데, 육체의 일이란 바로 육체의 소욕에 의해서, 육체의 생각에 의해서 행해지는 모든 행동을 바로 육체의 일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육체의 일이 뭐냐? 자, 갈라디아서 5장. 자, 육체의 일이 뭐냐? 육체의 일. 그래서 육체의 일이란 뭐냐? 육체의 생각과 육체의 소욕, 육체의 욕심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지.
아멘.
아멘.
자, 육체의 생각, 육체의 욕심, 육체의 소욕. 이것은 생각이지.
아멘.
그 생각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에 육체의 일이지.
아멘.
아멘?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육체의 생각과 육체의 일은 다르지.
아멘.
육체의 생각은 뿌리와 같은 거고 육체의 일은 나타난 거지, 행위지.
아멘.
아멘.
그치?
아멘.
근데 같은 말이 육체의 생각, 육체의 욕심, 육체의 소욕이 같은 말이지.
아멘.
단어가 달라서 다른 말이 아니라 같은 의미지.
아멘.
자, 이러한 생각을 통해 가지고 나타나는 일이 뭐냐? 육체의 일이라는 거예요. 자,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니 이 둘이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자, 육체의 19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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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절. 자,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다. 분명하다. 더 얘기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자, 육체의 일이 뭐냐?
음행과
이게 전부 다 몇 가지가 나오면 6가지가 나와. 아주 큰 소리로 잘 따라하세요. 아마 우리 천안순복음중앙교회는 이렇게 사는 사람 없을 걸로 나는 믿는 거지.
아멘.
아멘?
아멘.
왜 아멘 소리를 못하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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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행.
아멘.
음행. 남자 여자가 나쁜 짓 하는 거 음행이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게 음행이지. 영적 음행이지.
아멘.
간음하는 거지.
아멘.
아멘. 자, 하나님보다 돈을 더 좋아하는 것도 음행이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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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심이지.
아멘.
자, 음행, 더러운 것과 허세, 우상숭배, 탐심이지.
아멘.
주술과 주술 원수, 주술은 뭐지? 무당한테 찾아가서 점치는 거지. 무당들이 하는 행위지. 점치는 거, 주술, 원수 맺는 거, 원수 맺는 거, 원수 맺는 거. 우리는 원수 맺으면 안 되겠지.
아멘.
아멘. 그런데 오늘날 한번 원수 맺으면 10년은 가요. 10년은 가. 세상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은 한번 다투고 원수 맺으면 그 왜 잘 푸는 거 있잖아, 왜. 그거 한 잔이면 그날 저녁에 싹 풀어주더라고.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한번 원수 맺으면 그런 게 없으니까 3년이 뭐예요? 10년은 가. 한번 마음에 딱 있으면 10년은 가. 성령의 은혜 받아서 그걸 풀어야 되겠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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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원수 맺는 거, 분쟁, 다투는 거죠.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거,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투기. 손 하나 까딱하라고 하늘에 뜬구름 잡는 격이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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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늘날 이 문재인 대통령이 글쎄 뭐 잘하는 것도 없잖아. 있기는 있겠지. 일하는 사람들한테 퍼주기, 무슨 뭐 복지후금, 뭐 실업자금이다, 무슨 자금이다, 무슨 자금이다. 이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 세금 바닥내는 거지. 일하지 않는 사람한테 왜 돈을 주느냐고. 아멘.
아멘.
청년 실업자금, 무슨 자금. 이게 지금 현재 우리 연금이 이제 몇 년 안 가면 바닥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연금이 바닥나면 뭘로 줄 거예요? 뭘로 줄 거예요? 기업들 돈 뜯어다가 줄 거예요? 여러분, 대책 없는 선심을 그렇게 쓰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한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얼마나 좋아해요. 노인들 막 5만 원씩 더 준다고 하니까 그냥 그때 다 문재인 대통령 다 찍은 거 아니에요. 투표할 때. 공짜 5만 원. 그 5만 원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 당선됐는지도 몰라, 그걸.